흉터난 부분만 이렇게 좀 깎아주세요. 자, 수저로 두 수저 정도를 깍두기를 좀 절여 주셔야 돼요. 이렇게 까불어져서요. 이런 망에다가 볼을 받치고 따로 물을 빼는 시간이 필요 없어서 저는 이게 이 방법이 참 좋아요. 이 청양고추 두 개도 절반을 갈라 가지고 이렇게 쫑쫑쫑 썰어 주세요. 중간짜리 대파 깍두기처럼 이렇게 똑똑 그냥 썰어 주세요. 이렇게 한 이십 분 정도면은 소금도 다 녹았고요. 밑에 이렇게 물이 빠져 있거든요. 이 고춧가루 두 수저 정도를 이렇게 부어 가지고 양념을 하기 전에 이렇게 고추물을 좀 무에 들여주세요. 자, 십 분 정도 지났어요. 이때 다진 마늘 한 수저 넣어주고, 새우젓이에요. 저는 새우젓 국물만 넣을게요. 두 수저, 까나리 액젓 두 수저, 매실원액 두 수저, 깨도 좀 듬뿍 넣어주고 썰어 놓은 대파랑 다 같이 넣어주고, 이 깍두기는 익으면 익을수록 시원하니 맛있어요. 꼭 한번 이대로 담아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